스마트폰에서도 줌을 사용하기 위한 줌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휴대폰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현재 사용하는 휴대폰은 갤럭시 S10, 갤럭시 S10, 노트 10이죠. 노트 10 플러스를 사용 중이고요. 여기 검색창에다 ZOOM, 줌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제일 상단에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는 게 바로 뜹니다. 얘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이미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 있어서 바로 열기가 뜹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점은 그 밑에 보면 다른 두 가지 프로그램들이 더 보여요. 보시게 되면 같은 줌에서 만든 프로그램이지만 이거는 다른 서비스니까 다운로드 받으시면 안 되고요. 제일 위에 있는 이 줌 클라우드 미팅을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줌 클라우드 미팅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열기로 바뀌고 이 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줌이 실행이 됩니다. 저는 이미 사용 중이라서 이런 화면이 뜨지만 아마 처음 설치를 하시게 되면 제가 일단 로그아웃을 할게요. 로그아웃을 해놓으면 아마 이 화면이 뜨시게 될 거예요. 이게 처음 줌을 실행했을 때 화면입니다. 이때 뭐 다른 거 살펴보셔도 좋지만 줌에 그냥 바로 로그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처럼 화면이 보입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도 있고 다른 방식으로 바로 줌에 로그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휴대폰에서 설치하셨을 때 추천드리는 방식은 구글로 로그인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유는 앞으로 제가 진행하는 내용에서는 이 구글과 함께 할 내용들이 많아서 가능하시면 이 구글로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글로 로그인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줌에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오늘따라 인터넷 조금 느리긴 한데요. 로그인을 할 수 있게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구글로 로그인, 저는 구글 계정을 3개를 사용 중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뜨는데 제가 제일 메인으로 사용하는 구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인터넷이 조금 느린 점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구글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줌 시작 요거를 눌러주시게 됩니다. 이를 누르게 되면 바로 줌 클라이언트로 지금처럼 접속이 됩니다. 제가 기존에 채팅했던 내용들이 좀 남는데요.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대화 삭제, 이제 이 화면으로 여러분들 모습에서는 뜨시게 될 거예요. 이러면 줌 회의를 시작할 준비가 됐습니다. 지금은 안드로이드 계열의 스마트폰에서 줌 설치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